여유가 남으면 그 다음부터 이제 홍보다.
네.
안 남아요, 돈이.
안녕하십니까. 오늘 에듀썰전 시작합니다. 벌써 2020년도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2021년을 준비하고 계시는 원장님들도, 발빠른 원장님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 학원 성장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 이제 벌써 11월이 지나고 12월, 1월 이제 겨울방학, 사실 겨울방학의 승패가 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laughs>
맞죠?
네, 네, 그렇죠.
네, 준비 잘하고 계신가요? <laughs> 네. <laughs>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좀 효율적으로 준비해야 우리 2021년을 잘 보낼 수 있을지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네.
자, 2021년 학원 성장, 프로그램이 중요할까요? 마케팅이 중요할까요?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봅니다. 네.
저는 당연히 프로그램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결국은 이제 학원업의 본질은 과연 아이들의 성적을 어떻게 올릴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이고, 학원에서 아이들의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그 프로그램, 그게 꼭 뭐 어떤 애들이 푸는 문제집 뭐 이런 게 아니라 결국 내가 아이들의 성적을 향상시킬 수 있는 전문성이 있느냐, 그리고 그 전문성이 표준화되어 있느냐, 약간 이런 학원의 교육 프로그램 자체의 질이 결국 학원 성장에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원장님들도 본인의 학원의 어떤 프로그램을 좀 더 날카롭게 만드는 그런 작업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실 때 학원의 성장도 함께 따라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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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표님, 어떤 게 중요할까요? 프로그램이 중요할까요? 마케팅이 중요할까요?
아까 말씀하시는데 본인께서는 이제 투모라이즈를 써라.
네. 네.
<laughs> 그런 프로그램 아니야, 아니야?
아, 무슨 말씀이세요? 무슨 말씀이세요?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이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아, 맞긴 한데.
네.
<laughs>
네.
과거에 비해서 상품들은 다 상향평준화 되었다라고 보고요. 상향평준화가 되지 않아서, 다시 말해서 품질에 이상이 있는 거는 시장에서 바로 도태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요즘에 존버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너무나 상황이 힘든 거예요. 여기에서 다 비슷비슷한 상품 중에 우리 상품을 더 효과적으로 두각을 나타내 주려고 하는 것은 사실 프로그램이 갖고 있는 안에 그 성질보다는 마케팅이 훨씬 더 중요하다. 좋은 것처럼 보여지는 것도, 혹은 우리 학원도 있습니다라고 어필할 수 있는 채널을 확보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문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드는 생각은 기본적으로 좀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으면 마케팅이 중요하겠지만 이렇게 프로그램이 잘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또 마케팅이 더 중요한 건지 그게 궁금하네요.
네.
네.
실제 시중에 나와 있는 여러 교재들이 있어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수학으로 얘기하면 개념원리라는 교재 알고 계시죠?
네.
너무 유명하니까.
네.
정석이라는 교재도 있습니다.
네.
어떤 교재가 더 좋은가요? 아이들 성적 올려주려고 열심히 고민 끝에 만든 교재니까 사실 다 좋아요.
네.
그런데 정석을 쓰는 학원에서는 정석이 좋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개념원리를 쓰는 학원에서는 개념원리가 좋습니다, 이런 부분이 특장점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요 포인트를 잘 잡아주지 못하면 학부모님이 인식할 때 다 그게 그거인 것 같거든요.
우리가 요즘에 그 여러 산업들 중에 자동차 산업도 굉장히 급변하고 있죠. 그런데 잘 팔리는 회사의 물건과 안 팔리는 회사의 물건의 차이가 과거만큼 그렇게 품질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아닌데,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이 전부 다 상품 광고 안 하고 이미지 광고하고 있어요, 지금. 뭐냐 하면 그냥 현대자동차 혹은 기아자동차의 좋은 모습들만 보여주는 거예요. 저희는 출력이 얼마고 엔진을 못 쓰고요, 기아가 어떤 거고요, 시트가 어떻게 배열되어 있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상품을 전시하지 않고요. 그냥 회사의 이미지. 그러다가 그 상품이 필요할 때 다시 한번 내가 자동차를 바꿀 때쯤에 현대자동차를 떠올리게 되는, 학원을 옮길 때쯤에 우리 학원을 한번 더 떠올리게 해주는, 그래서 과거에는 강사 출신, 그러니까 선생님 출신의 원장님들이 많았다면 요즘 대형 학원의 프랜차이즈를 맡기는 그 담당자, 관리자들은 마케터를 뽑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결국 그 관점의 차이인데 마케팅은 외부에 있는 학부모님이나 학생을 우리 학원까지 오게 만드는 툴이고, 어찌 보면 프로그램은 이미 와 있는 사람들을 나가지 않고 성장시키게 유지하는 어떤 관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럴 때 많이 와도 결국 왔는데 아이가 뭔가 기대는 많이 하고 왔는데 그 기대한 본질적 가치가 여기 없다. 그럼 다시 떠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학원에서 미래를 준비할 때 무엇을 고민해야 될까 하는 어떤 그런 관점이라면, 기본적으로는 나를 찾아온 아이들이 어떤 교육적 목적을 잘 달성하고 가도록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교육적 목적을 어떻게 달성할 수 있느냐는 결국 학원의 교육 프로그램이다.
네.
근데 더 중요한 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개념 원리냐 뭐 정석이냐 뭐 둘 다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다라고 하지만, 저는 그 밑에는 수학을 바라보는 철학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학원 원장님도 본인이 과연 어떤 교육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철학이 분명할 때 그 철학을 구현하는 구체적인 방법론들이 세팅이 될 것이고, 그 방법론들을 자신의 철학에 맞춰 계속 수정 보완, 수정 보완, 수정 보완해서 갈고 닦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게 갈고 닦아서 아이들이 내가 만든 프로세스를 적용했을 때 아이들의 성적이 오른다. 그래서 나의 프로세스, 나의 철학에 관심 있는 학부모님들이 오셔서 실망하지 않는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런 철학에 대한 확신, 그리고 그 철학이 담긴 프로그램의 완성도, 이런 것들을 계속 꾸준하게 닦아놓는다면 저는 그런 아이들을 통해서 결국 학부모님들도 자연스럽게 올 수 있다. 그래서 담아놓은 뭔가 내 환경까지, 학원까지 온 아이들을 놓치지 않고 잘 관리하고 그들을 성장시키면 자연스럽게 학생 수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조금 프로그램 혹은 본인의 교육 철학을 좀 더 다듬고 날카롭게 하는 것에 더 시간을 많이 쓰시는 게 적합하지 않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거기에 시간을 많이 쓰시니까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래서 대부분의 대한민국에 등록되어 있는
<laughs>
네.
학원의 80%는 입시 보습 학원이에요.
네.
입시 보습 학원이라고 하는 거는 점수 올리고 등급 올리는 거지, 예를 들어서 수학적 깊이와 교육의 철학을 닦는 게 아니라 당장 중간고사, 기말고사 올리는 게 최고의 신뢰예요. <laughs> 이거는 누구나 대부분 다 잘 할 수 있어요. 근데 많이 오셔야 또 아웃풋도 많이 나오는 거잖아요. 왜 대치동에서 많은 아웃풋이 나오나요? 인풋이 많아요. 인풋 대비 아웃풋으로 보게 되면 가성비가 뛰어난 지역이 아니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인풋이 워낙 많은 거예요. 지금 이번에 코로나가 조금 코로나에 대한 경계심이 좀 나름 희석되어 가면서 11월, 12월 달에 지금 설명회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1단계로 되면서. 네.
많이 다니시잖아요.
네.
설명회 왜 하세요? 이거 마케팅 포인트잖아요. 우리가 좋은 정보를 알려준다. 와, 참 신뢰할 만한 학원이야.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이것도 궁극적으로는 학생을 가르치려고 하는 내용이 아니라 지금 대입이 어떻고 고입이 어떻고 하는 내용들은 이 내용을 가지고서 학부모님 들으러 우리 학원에 한번 방문하세요라고 하는 일종의 미끼 상품이에요. 설명회 많이 다니시잖아요.
네.
예, 그 다 마케팅이에요. 네. <laughs> 네, 마케팅이에요.
마케팅이죠. 마케팅이죠.
네.
네.
그러니까 결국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설명회를 한다. 그래서 많은 학부모님이 오셨다.
네.
오셔서 뭔가 들었다. 그 다음은요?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요. 뭐 좋은 거 알겠어요. 그러면 그 지금 우리가 들은 것들을 학원에서 어떻게 해주실 건데요에 대한 뭐 준비와 자신감이 없으면 왔는데 어쩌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는 그게 중요하다. 왔을 때 이 사람을 후킹할 수 있지만 후킹한 사람을 우리 학원에 딱 등록할 수 있게 만드는 건 결국 학원의 시스템이다. 교육 시스템이다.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너무 후킹을 좀 전문적으로 했는데요.
<laughs> 전문 용어가.
네,
네. 네.
<laughs>
우리 학원의 프로그램도
네.
네.
같은 프로그램도 주구장창 설명하는 것보다 여기에 브랜딩을 해주면 훨씬 더 근사해 보이죠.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고속도로에 가보면, 고속도로 휴게소에 가보면 이름 없는 콜라들이 그렇게 많아요.
<laughs> 네.
근데 싸게 팔죠. 왜 싸게 팔아요? 원가는 똑같은데 싸게 팔 수밖에 없어요. 브랜드가 없으니까. 근데 그게 잘 잡히지도 않아. 싼데도 잘 안 잡혀. 왜? 익숙한 거, 들어본 거. 이게 다 마케팅 때문에 나온 결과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우리 학원을 브랜딩화하고 마케팅에서 조금 더 많이 알리는 건 많은 인풋을 만들어낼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학원에서 100점 나온 학생의 아웃풋도 많이 나갈 수 있다. 우리 학원의 프로그램이 너무 좋은데 그 프로그램의 이름을 세분화하거나 혹은 카테고리해서 그걸 갖다 브랜드화 시키게 되면 엄마들의 머릿속에도 훨씬 더 잘 들어가는 거죠. 저희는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예를 들어서 스카이반은 특목고 반은 그 학원의 특목고 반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몇 시에 오셔서 몇 시까지 끝나는 이 반은 어떤 선생님이 가르치시고 뭘 교재를 쓰고 기억이 안 남아요. 이거를 하나로 응축시키는 작업 또한 마케팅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사실 두 분 말씀을 들어보면 이제 좋은 철학이 바탕이 된 프로그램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마케팅을 잘해서 그래서 이제 학원의 이제 브랜딩도 하고 그리고 아이들의 실력도 높이고 그게 사실은 가장 베스트의 방법이긴 한데 원장님들이 그렇게 다 하시기에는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주제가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이미 대형 학원, 이 성공한 학원은 그게 잘 돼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많이 학원을 다녀봤을 때 아이들이 많은 학원 딱 가보면 결국 원장님의 철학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떤 학원은 딱 가면 다 필요 없다.
네. 네.
내가 가리킨 아이 선생님이 얘가 이 문제 풀었는지 안 풀었는지 직접 다 채점하고 안 푼 거 눈앞에서 해결해 주는 그 부분만 딱 챙겨도 학원은 무조건 큰다, 이런 데가 있어요.
네. 네, 네.
실제로 가보면 선생님도 힘들어. 왜? 내가 가리키는 과제 내주면 그 과제를 다 채점하고 계세요. 그리고 원장님은 이 사람이 채점했나 안 했나 다 확인해.
네.
그러면서 그 부분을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부모님께도. 결국 아이들의 성적은 실제로 자기 실력으로 문제 풀고 가리킨 사람이 얘가 어디가 빵꾸 났는지 정확하게 눈으로 확인하고 그 부분을 메꿔주는 이 프로세스만 타면 무조건 성공합니다.
네.
이런 데가 있어요.
네.
근데 어떤 학원은 딱 가보면 학원은 그 뭐 그런 관리보다는 약간 뭔가 과학적 관리 기법 같이 동원돼 가지고 딱 와서 30분 동안 뭐 이렇게 뭐 하고 그다음에 왔을 때 수업 듣고 다음 단계 뭐 나가고 뭐 나가고 이렇게 시스템적으로 돌립니다.
네.
이 시스템을 통과해서 이거 견뎌내면 무조건 얘는 올라갑니다. 약간 이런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기본적으로 확실한 자기만의 교육 프로그램이 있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 또 잘 포장하시죠.
네. 네.
아름다운 그 탁 임팩트 있는 어떤 그런 네이밍과 어떤 홍보 영업 장구와 또 블로그도 잘 하시고 이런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맞았다면 성장하시는데 어쩌면 지금 난 그게 아니야. 막 교습소야. 막 힘들어. 그런데 나 지금 내년을 위해서 뭐부터 해야 될까? 그럴 때 저의 관점은 우선순위는 분명 힘드신 이유는 학원의 프로그램이 안 좋기 때문일 거예요.
아닙니다.
많이, 많이.
교습소가 열심히 안 가르치나요?
네.
아니, 아니, 이런 거야.
입소문 탄 교습소 있어요. 근데 그게 더 큰 학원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아까 얘기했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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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아니, 이게 그러니까
콜라가 블라인드 테스트하면 다 맛있다니까 다 비슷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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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게 제 관점 좀 딱 하나만.
자, 와열됐어요. 네, 네, 네. 한번 예, 말씀 주시죠.
그러니까 그동안 애가 들어왔을 텐데 걔가 다 빠져나간 이유가 있을 거라는 거지.
네. 네.
그러니까 나에게 들어온 물이 새나가지 않도록 이거부터 단도리 하시는데 그 원인이 뭔지를 파악하시고 그걸 잘 방비하시면 어쩔 수 없이 새나가는 친구도 있지만 왜 우리 학원의 애들이 자꾸 안 쌓이느냐?
네. 네.
들어와도 나가니까.
이 이유는 명쾌하게 밝혀드리겠습니다.
네.
네.
학원은 이미 포화시장이에요.
네.
치킨 게임을 하는 시장이에요. 무슨 말이냐?
학원을 안 다니는 아이들은 거의 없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부분의 원장님들은 주변의 경쟁 학원들이 이미 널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남의 것을 뺏어와야 되거나 내 것을 뺏기지 않아야 되는 처절한 시장에 다들 놓여 있으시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잘 가르쳐도 나가요. 왜? 더 좋은 학원, 더 유명한 학원 가야 되니까. 선택에 학부모님들이 선택할 때의 70%는 학원의 명성과 평판에 의존해서 선택한다. 조사가 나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명성과 평판은 누가 만들어주느냐? 아까 좋은 프로그램도 있지만 그게 결국 바이럴 마케팅이 되고 우리말로는 입소문. <laughs> 그래서 입소문이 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만약 학원을 다니는 학생과 안 다니는 학생의 그룹이 양분화되어 있으면 다니는 학생이 한 자라도 더 배웠으니까 와, 학원을 다녀야겠구나. 이 시장이 팽창할 텐데 지금은 더 이상 팽창할 수 없을 만큼 모든 학생들은 그래도 공부 좀 해야겠다고 하는 학생들은 다 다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잘 가르친다라고 하더라도 뺏겨요. 그러면 계속 안 뺏기기 위한 여러 전략은 당연히 선생님 좋아야죠. 프로그램 좋아야죠. 근데 이걸 상단에서 다 커버하고 있는 더 상위 개념은 프로그램이기보다는 마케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까 중요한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잘 된 학원은 기본적인 철학이 담긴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마케팅도 잘하고 있는 학원이 잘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생각해보면 조금 이게 지금 어려우신 약간은 그런 원장님들이 있어서는 프로그램이냐 마케팅이냐라는 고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렵네요.
네, 네.
결국에는 프로그램 잘해서 마케팅을 잘해야 좋은 학원으로 가는 건데 그걸 또 다 하기엔 어렵고 지금 당장 선택은 해야 되고 아직도 프로그램?
네, 네, 네. 아, 네, 저는 분명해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 왜냐면 진짜 교습소예요. 그러니까 내 집에서 책상 몇 개 놓고 교습소를 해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그래도 애들이 한 과목당 뭐 10만 원, 20만 원 낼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 그 10만 원, 20만 원 내는 애들이 내가 정말 너무 힘들어요. 그럴 때 몇 명이나 더 와야 될까요?
네.
뭐 이런 관점 보면 결국 한 명, 두 명, 세 명인 거예요.
네.
그 한 명, 두 명, 세 명을 어떻게 잘 관리할 것이냐가 되게 중요한 거고, 내가 내 바운더리에 있는 이 아이를 얼마나 더 잘, 여기에 얼마나 더 신경 쓰느냐. 그래서 얘 성적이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70점대를 어떻게 80점 만드느냐, 80점대를 어떻게 90점 만드느냐, 여기에 자신만의 노하우가 자꾸 쌓일 때 그 다음에 한 명, 두 명 들어오면 그게 월소득이 100만 원, 150만 원, 200만 원, 250 되는 거지.
네. 네.
자꾸 오면 뭐예요? 상담할 시간도 없는데. 그러니까 지금 저는 계속 중요한 건 그것이고, 그렇게 해서 내가 100 벌던 거 200 벌고 200 벌던 거 300 벌고 이렇게 하다가 여유가 남으면 그 다음부터 이제 홍보다.
네.
그 홍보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제일 좋은 건 내가 돈 안 써도 홍보되는 건 바이럴이죠. 그게 입소문이에요.
네.
근데 그 입소문 어디서 나냐? 우리 애가 그 학원 다녔는데 70에 80점 나. 근데 그 얘기를 걔네 엄마가 안 하더라도 옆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엄마는 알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부터 한 명이 두 명 되고 두 명이 네 명 되는 것부터 시작해야지, 여기서 자꾸 20명이 자꾸 상담 오면서 전화 오게 만드는 것, 거기에 너무 신경 쓰시다 보면 전화 와도 애한테 집중 못해서 그걸 못 한다니까요, 커버를.
음. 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학원이 제일 많이 어려운 포인트가요. 처음 오픈했을 때 2단계 교습소에서 망하진 않아요. 어차피 교습소는 내가 내 인건비를 가지고 가는 거니까 안 망해요.
음.
애들이 줄어도 안 망해요. 힘들 뿐이죠.
네. 음.
여기는 보릿고개가 와도 이건 어차피 내가 지금 시작했으니까 이제 시작하는 단계에서 스타트 라인에서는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는 건 각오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50명 안팎에서 제일 많이 무너집니다.
음.
100명이 넘어가면 수익이 제대로 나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또 끌고 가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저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면 마의 30명과 50명 사이 나 혼자는 다 커버 못하고 선생님을 한둘을 갖다 둬야 되는데 이 보릿고개를 여기서 어떻게 남의 인건비 줄 때 여기를 얼마나 빨리 넘어갈 수 있느냐. 여기는 마케팅이죠.
음.
아까 어머님이 오셔도 어머니 저희 70점에서 한 방에 100점 간 학생들도 있잖아요.
네.
이거를 원장님이 직접 얘기해 주시는 것과 엄마가 어떻게 동네 반상에 나가가지고서 얘기할 때까지 니네 어디 다녀?
네. 네. 음.
뭐 이제 그래서 그 얘기가 거기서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없는 걸 있다고 할 필요는 없지만 있는 거에 대해서 배에 힘주고 과감하게 있습니다라고 얘기할 필요는 있는 거죠. 마케팅이라고 하는 게 뭐 거창한 게 아니니까.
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 이제 사이즈가 빨리빨리 좀 이제 어떻게 하려고 하게 되면, 네, 수많은 콜라 중에서 우리 콜라를 좀 마실 수 있게 하려면 동네에 좀 많이 인식시키는 그 과정들이 좀 필요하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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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역시 마케팅이 의미가 없다는 건 아니고 어떻게 보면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케팅은 사실은 효익이 눈에 잘 안 들어와요.
음.
그러니까 가랑비에 옷 젖는 것처럼 쓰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이 돈이 나가잖아요, 마케팅 비용은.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에 신경 쓰는 단계는 아까 저도 공감을 해요. 보릿고개 막 넘어가야 되는 그 순간에 내가 한 사람 고용하면 쟤한테 인건비를 얼마 줘야 되는데 그만큼의 애는 안 늘고 막 이런 거 있을 텐데, 사실 마케팅은 돈이 있을 때 하는 거예요.
네네. 음.
아니면 그 마케팅 비용을 버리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매년, 매번 언제든지 그 조그만한 돈을 계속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결정을 할 때 정말로 내가 1시간 덜 자고 블로그를 관리하거나, 내가 1시간 덜 자고 설명회 준비를 하고, 내가 1시간 덜 자고 어떤 식으로 전화번호를 획득해서 그것들을 연락하고 막 이런 단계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볼 때 일단은 같은 에너지라면 있는 애들한테 더 투자해서 얘들을 안 놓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고, 그게 교육을 어떻게 조금 더 시스템적으로 좀 완성도를 높여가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고, 그 단계가 어느 정도 돼서 내 교육 시스템에 자신감이 있을 때 뭔가 이제 그때 그리고 그런 것들로 어느 정도 기본을 다져놨을 때 마케팅에 대한 투자나 이런 부분도 그냥 버리는 돈이다 생각하면서 콩나물에 물 주듯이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시간이 걸려요.
음.
그래서 우리가 그 음식점 맛집을 오픈하기 전에 블로그, 티저 광고, 심지어는 거기에 현수막 걸어서 coming soon까지 해놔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곧 오픈하니까 관심 가져주세요. 오픈해서 빵!
<laughs>
일단은 와야 내가 뭘 돈을 벌어야 학생이 있어야 교육 철학이든 교육 이념이든 실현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학생이 오는 것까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마케팅이에요. 뒷감당을 하는 거는. 근데 선생님이 어떻게 가르치는지 이 성능에 대한 프로그램에 대한 비교는 사실 쉽지가 않아요.
음.
그리고 마케팅 학원을 오픈하잖아요. 그러면 학원을 오픈하게 되면 원장님들이 첫 번째 보증금 그리고 인테리어비 이것까지는 생각을 해요. 근데 학원을 오픈했는데 그 다음에 기력이 딸려요. 거기서 마케팅이 뒤따라와 줘야 되는데 이게 안 한 거야. 마케팅 비용을 제일 먼저 책정을 하고 내 수입에서 마케팅 비용을 마치 적금 붙듯이 해줘야 되는데 남는 돈으로 마케팅을 한다. 안 남아요, 돈이. 이게 100명이 되든 200명이 되든 안 남아요. 그러니까 이제 왜 안 오지가 아니라 마케팅, 그리고 마케팅 효과 측정이 요즘에 온라인이 너무나 잘 돼 있어서 이게 블로그에서 걸린 전화인지 아니면 소개로 걸린 전화인지 그 학부모님들의 유입 경로를 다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원장님이 그럼 물어보세요. 어떻게 알고 오셨냐고. 아, 우리 학원 광고도 하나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고 오셨냐고. 그러니까 옆에 친구 엄마가 얘기를 해줬다든지 가다가 간판을 봤다든지 아니면은 전단지를 봤다든지 블로그를 봤다든지 아니면 블로그에서 직접 전화를 했다든지 이게 다 통계가 잡힐 수 있는데 그냥 지나놓고서 우리 학원이 왜 늘었지?
네.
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투자 대비 이거 투자할 만한 건가? 그리고 이 마케팅 비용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현대자동차에서 광고를 하는 여러 가지 이유는 지금 고객들이 상품을 바꾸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요. 상품 바꿀 그날까지 하는 거예요. 계속. 계속 그날까지 하는 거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알리다 보면 학원이 어느샌가 이제 쌓여 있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저희가 학원 성장, 마케팅이 중요한가, 프로그램이 중요한가 얘기 나눠봤는데 사실은 학원, 그러니까 둘 다 너무 중요한 얘기라서 어떤 결론을 내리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말씀을 듣고 보니까 학원의 여건이나 상황에 따라서 또 이게 달라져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2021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원장님들 많이 힘드시겠지만 이런 프로그램이나 마케팅에 있어서도 이제 많이 조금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학관노에 들어오시면 좋은 정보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그런 정보 좀 참고하셔서 2021년 계획 잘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에듀썰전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